오늘 진짜 귀여워. 오늘 진짜 귀여워. 아까 갔다 왔었지. 대답한 거예요? <laughs> 지금 당장 가자!
와우.
먼지야, 너 요즘 여자친구 보고 싶어? 또 윙크했어? 기다려. 먼지. 손. 다시. 오. <laughs> 반대 손.
Nope.
빨리 내놔. 기다려. 먼지 기다려. 먼지야. 엄마야. <laughs> 기다려. 기다려야 돼. 기다려. 기다려야지. <laughs> 절대 못하겠는데? 먼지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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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놓는다, 그러면. 기다려. 기다려. 할 수 있겠는데? 딱 삼십 초만 기다리자. 오, 먼지 진짜 착해. 기다려를 잘해야 된대. 이것도 교육이래. 먼지 대답하는 거예요? <laughs> 엄마랑 말하고 싶어서 그래요? 먼지야. 오, 먼지 진짜 잘해. 잘 기다려야지 우리 먼지가 이걸 먹을 수 있겠지? 먹어! 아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또, 또 달라고? 또 없는데요?